오늘 나는 패러글라이딩을 타기로 하고 나를 태워줄 코치 집에 갔다. 거실 응접 세트 탁자 위에 조개로 만든 상자가 하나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평양, 코리아라고 새겨져 있었다. 하도 이상해서 이 친구에게 물었더니 아버지가 북한 여행에서 사오신 거란다. 패러글라이딩은 동영상으로 준비한다. 오후엔 강행군으로 시티투어에 나선다. 달의 계곡을 갔는데 인류 최초 달 착륙자 암스트롱이 이곳을 보고 달의 표면과 가장 흡사하다고 해서 달의 계곡이라 명명했다.
아직 안 가봤지만 다음주 칠레의 달의 계곡이 이곳보다 규모나 형상 면에서 훨씬 더 달의 표면을 닮았다 하니 기대가 크다. 라파즈는 이렇게 구릉 지역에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있고 능선을 넘으면 또 다른 구릉에 사람들이 모여 산다. 구시가지 모습이다. 마침 대통령궁의 국기 하강식이 열리고 있다.
라파즈는 산악지대여서 케이블카가 대중교통을 담당한다. 현재 9개 노선이 운행되고 있는데 내년에 2개의 노선이 증설되어 하늘 지하철 역할을 한다. 전망대에 오르니 마침 일몰과 야경으로 이어지는 볼리비아의 수도 라파즈의 또 다른 진면목을 보게 된다. 와우! 탄성이 절로 나온다. 어찌 야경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을까? 멀리 눈 덮인 안데스 산맥의 스카이라인과 달동네에 비춰주는 조명들이 멋진 경관을 이룬다.